여긴 국산 농산물만 팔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체리랑 망고 같은 거 사려면 대형마트에 가야 하잖아요.
이번 도시락 만들기는 숙제인 만큼 더 건강한 도시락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건강한 도시락이요?
자, 이것 봐. 우리 농산물 로컬 푸드에는 얼굴이 있잖아.
농산물에 얼굴이 있다고요? 아, 농부 오빠다!
농산물에 얼굴이 있다는 것은 즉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얼굴 있는 농산물이란 농산물 실명제를 말하는데요. 이것은 농산물이 누가 어디서 어떻게 생산했는지 알 수 있도록 기입하여 농산물 이력 추적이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생산지나 생산 방법을 정확히 알기 어려운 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글로벌 푸드보다는 명확히 얼굴이 있는 우리 로컬 푸드가 더욱 안전하고 믿을 수 있다는 뜻이죠. 더구나 글로벌 푸드는 높은 푸드 마일리지로 인해 환경을 훼손할 뿐만 아니라 장거리 수송을 위한 각종 방부 처리로 인해 식품 안전성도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와, 이 로컬푸드로 도시락을 만들면 최고로 건강한 도시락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우리 지역 농산물이라 더 안전하고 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 아니겠니?
농협은 이 밖에도 무엇보다 중요한 식품 안전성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농협은 GAP 제도의 인지도를 높이고 GAP 인증 농산물의 소비 촉진을 도모하기 위해 GAP 인증 농산물 소비 촉진 행사를 개최하기도 하는데요. GAP란 농산물에 잔류할 수 있는 농약, 중금속, 유해 미생물 등 유해 요소를 생산, 수확, 유통의 각 단계에서 안전하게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또한 농협은 GAP 인증 농산물 판매 전용관을 개설하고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을 실시하는 등 식품 안전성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ACCP에 대해서도 많이 들어보았을 텐데요. 이것은 농산물뿐 아니라 축산물 등의 식품 안전을 위한 것으로 식품의 원재료 생산부터 소비자가 식품을 섭취하기 전까지 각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해 요소를 관리하는 위생관리 체계입니다.
여기에 있는 식품들에는 농부 오빠가 말해준 식품 안전 마크들이 다 붙어있네. 생산자 정보도 있고.
그래서 훨씬 믿음이 가니까 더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지.
와, <laughs> 노란 파프리카도 있네.
여기 네가 좋아하는 단호박도 있어.
내가 좋아하는 채소가 다 있었네. <laughs> 대업이는 텃밭에서 재배한 채소와 우리 쌀로 피자를 구웠구나. 놀라운데? 오, 미래는 로컬푸드로 만든 도시락이라 더 건강하고 맛있는 도시락이 되었네.
에헴!
<laughs> 이번 도시락 숙제는 우리 반 학생들 모두 1등이야. 자, 그래서 짜잔! 모두를 위한 선물로 우리나라 밀로 컵케이크를 구워왔지?
우와!
우와!
아, 그런데 밀가루도 우리나라 것이 있나?
왠지 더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
우리나라에서도 밀을 재배하고 있어요. 외국에서 수입되는 밀가루는 오랜 운송기간 때문에 보존제 등 방부 처리로 인해서 여름에도 벌레가 잘 생기지 않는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나라 밀은 그런 방부 처리가 필요 없어서 더 건강하죠.
장거리 운송은 그런 문제점이 있구나.
밀가루도 우리나라 것이 있다니 반가운데?
그리고 또 최근에는 농업기술의 발달로 키위, 멜론, 블루베리 등 이전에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지 않던 농산물의 국내 재배에 성공한 사례도 많답니다. 최근엔 바나나 재배도 성공했어요.
우와, 국산 바나나 빨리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맛있고 다양한 농산물 생산에 대한 연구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미래에 도전해보는 것도 멋진 일이 될 거예요. 먹거리가 생산지에서 출발해 소비자의 식탁에 오르기까지 소요된 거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푸드 마일리지. 다음 중 푸드 마일리지가 제일 작은 농산물은 무엇일까요?
1. 칠레산 포도. 2. 중국산 당근. 3. 한국산 딸기. 4. 미국산 체리.
정답은 3번. 다음 중 로컬 푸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1. 글로벌 푸드에 비해 온실가스를 더욱 발생시킨다. 2. 장거리 운송을 거치지 않은 지역 농산물을 말한다. 3. 운송거리가 짧아 더 신선하고 저렴한 공급이 가능하다. 4. 우리 지역 농민들의 경제에 도움이 된다.
정답은 1번.